이천이십이 년 시월 오일 후아유 시편 이십이 편 말씀. 내 하나님이여, 내 하나님이여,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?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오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? 내 하나님이여, 내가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잠잠하지 아니하오나 응답하지 아니하시나이다. 아멘. 죽음 앞에 처한 다윗의 상황이 저와는 비교도 되지 않겠지만 지금의 제 심정을 대신 노래한 것 같습니다. 어찌 나를 멀리하시고 아무리 부르짖어도 응답이 없으신 무심하기 짝이 없는 아버지. 나는 벌레요, 나는 사람이 아니요, 비방거리요, 조롱거리입니다. 내 안에 사탄은 나를 비웃고 있지요. 미움, 험담, 짜증, 분노로 나를 흔들어대며 속삭이고 있지요. 싸워라, 분을 내라, 이겨라, 정죄하여라, 싸움에서 이겨라. 그러나 저는 압니다. 이 싸움에서 이겨야 한다는 것을. 여호와 하나님, 저를 도와주시옵소서. 사자의 입에서 저를 구해주시옵소서. 여호와를 찬양하오며 경배합니다. 아멘.